안녕하십니까? 문제 읽어주세요.
최소 공배수가 사십팔인 두 쌍 기역, 니은을 모두 구한다. 이 수 중에서 기역과 니은의 차가 가장 작은 값은 얼마인가?
그럼 이렇게 하면 되겠지?
네.
그래서 지에이비가 사십팔 나와 안 나와?
나와요.
이 차이가 가장 작으면 여기 어떻게 할래? 이게 좀 숫자가 커야겠지?
응.
무엇으로 할래? 십육과 삼으로 하면 어때? 그럼 십육 되고 곱해서 삼이니까 일하고 삼 되면 되겠지, 이렇게. 그래, 안 그래?
돼요.
근데 그렇게 하면 어떻게 되냐면 십육하고 사십팔이기 때문에 차이는 삼십이가 나온단 말이야.
네.
더 작은 게 있을 수 있어, 없어?
있어요. 있을 수 있어요.
음, 어떻게 하면 되겠어? 팔하고 이, 삼을 하고 해도 되지, 이렇게.
네네.
그러니까 팔, 이랑 팔, 삼을 하면
네.
십육과 이십사이기 때문에 차이가 팔이 나올 수 있다는 얘기야. 더 작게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사로 해봐.
음.
그러면 십이기 때문에 십이를 삼, 사로 쪼개는 거죠, 이렇게.
네.
그러면 십이랑 십육이기 때문에 차이가 사가 나올 수 있다는 얘기지.